여러분, 강하다고 강한 것이 아닙니다. 약하다고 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걸 분명하게 경험하는 때가 많고 이번에 월드컵을 보면서도 우리가 느끼고 있는 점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 이겼잖아요. 일본이 독일을 이겼잖아요. 그리고 한국이 우루과이를 이겼으면 좋았는데 <laughs> 이기지는 못하고 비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밤늦은 시간에 보면서 실망스러운 느낌이 컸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한국 그 뉴스들을 접하면서 이게 대단한 상대였구나 하는 것을 느꼈어요. 월드컵을 두 번인가 우승한 나라더라고요. 그래서 우루과이를 상대로 그런 그 경기를 할 줄 몰랐다 하는 평이 오히려 더 많았고 앞으로 더 기대하는 그런 뉴스들이 많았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당연하게 강하기 때문에 이길 것 같고 우승할 것 같은 사람이나 어떤 팀이나 나라에 대하여 응원을 보내기보다는 오히려 꼴찌들의 반란처럼 느껴지는 것에 더 흥분하고 박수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가끔 말이 안 되는 말이 되고 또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들은 그 역사를 만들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그 노력, 희생이 있었을까를 생각하면서 그들과 함께 그 감동의 순간들을 나누기를 원하는 것이죠. 2002년 월드컵이 우리들에게는 아마 그렇게 각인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능력이 안 된다라고 해서 포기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무조건 최선을 다해 부딪히면서 결과를 위해서 내 몸을 내어던지는 그러한 희생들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예상치 못한 결과들을 성적표로 받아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저는 수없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구경꾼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소수의 플레이어들이 뛰는데 그들은 정말로 자기 생명을 다하여 살아가고 또 신앙적으로 그리스도를 높이며 그 주권 아래 자기의 온전한 다스림을 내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감동의 서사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다라는 이 플러스 알파의 팩터가 우리들로 하여금 더 많은 열심들을 불사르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성령님께 사로잡힌 소수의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쓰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기대하지 못했던 결과들을 우리 인간의 보통의 일상 속에서 기적처럼 경험하게 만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의 공동체를 우리가 보더라도 그들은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은 한줌 모래 알갱이들 뿐이었던 것이죠. 어느 누구 한 사람 완벽한 조건을 갖췄다고 할 만한 사람 없었고, 이 세상적 기준으로 한다면은 아마 시험에서도 면접에서도 다 떨어지고 일찌감치 후보 탈락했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배움도 부족했고 세상에 어떤 권력이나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 부를 소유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연약함 속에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와 그들의 권력과 그들의 지혜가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세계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의 그 부족한 실패의 기록들은 오히려 그걸 통하여서 하나님이 정말로 위대하다라는 영광 돌림으로 우리는 박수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우리에게 한번 끌어와서 생각을 해보십시다. 우리는 자꾸 준비되려고 하는데 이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쓰실 거라라고 우리는 믿는 경향이 있는데 그게 과연 그럴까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방법이 그게 아니었다면 지금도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쓰고 있지 않을까요? 철저하게 준비된 사람은 오히려 철저하게 잘 준비된 것을 통하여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철저하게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붙들고 사용하실 때에 자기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편에 서서 끝까지 이룬 성취에 대해서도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시고 있는 이 세상, 우리가 이것을 발견할 수 있을 때에 담대하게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하는 그 말씀 속에는 내가 준비됐기 때문에, 자격을 갖췄기 때문에, 나 정도면 하나님도 믿고 쓰실 수 있기 때문이가 아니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연약한 사람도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를 헌신하고 하나님께 의지하여 내어 맡긴다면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되어 역사 이룰 줄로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니 헌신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세상의 창조주시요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배운 것 없고 가진 것 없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을 통하여 반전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반전을 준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일단 사람을 어떻게 만드실까요? Loser가 되게 만드십니다. 이 영어에서 보면은요, 이 그 loser에 해당되는 어떤 그 표현이 이 재밌는 표현들이 있어요. Underdog이라고 말하죠. Underdog. 그리고 wooden ball이라는 말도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인기 있는 그 럭비 그 기사들 이런 걸 보잖아요. 그러면 꼭 그 뒤처지고 지고 있는 팀, 이길 승산이 없는 그런 팀들을 가리켜서 underdog이다 또는 wooden ball이다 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loser에 해당되는 팀들이 성과를 냈을 때 사람들은 열망하고 박수를 보냅니다. 이런 점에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winner가 되지 마시고 좀 loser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스스로가 나는 underdog이다, 나는 wooden ball이다, 뭐 금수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우리들이 됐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 비로소 붙들림 받을 때가 된 것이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사용하셔서 우리들의 위대함이 아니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실 좋은 기회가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소명교회는 이 서사가 있잖아요. 저는 이 서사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적으로 우리 교회가 건물을 빼앗기고 쫓겨나고 한 구석에 몰려서 위축되어지고 이 상황이 우리가 바로 반전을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쓰임 받기에 적당한 loser들, underdog, wooden ball로서 지금 돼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기대를 접지 않고 있는 한, 그리고 우리의 세상적인 채움을 통한 준비가 아니고 오히려 세상적인 비움을 통하여 준비되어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시간을 볼 때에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기대에 이제 부응하여서 우리가 일어나야 될 그러한 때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축구를 보더라도요, 어떤 팀에 나가 있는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뛸 수 있는 동기가 무엇이 있겠어요? 특별히 그 국가대표팀이라고 했을 때 그 사우디아라비아처럼 이겼다고 하니까 모든 선수 한 명당 롤스로이스 한 대씩 줘버리는 그런 물질적 보상이나 이런 것도 큰 동기가 되겠지만, 이 언더독들의 입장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주어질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안 되더라도요, 그 국민적인 성원, 저는 그런 면에서 이 손흥민 선수가 참 좋은 게, 옛날 그 올림픽에 나가서 경기 졌을 때 막 울잖아요. <laughs> 예. 저는 그런 그 심정, 또는 애국가 부를 때 정말 그 감격하면서 부르는 그 심정, 그런 마음들, 그런 것들이 뭉쳐져서 어떤 결과들을 만들어낸다고 봅니다. 국가대표로 되어 있다는 것이 그 온 국민의 성원을 받고 있는 그런 입장이다라는, 그 기대를 내가 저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자기를 불사를 준비가 되어져 있는 그런 선수들을 통하여서 이런 반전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요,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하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교회에서 자주 듣는 말은 뭐죠? 기대하지 말아라라는 말입니다. 기대하면 역시나 실망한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우리들 모두가 loser의 스피릿으로 이미 차 있다는 말이고 그 경험으로 쓰라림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는 사실 벗어나야 됩니다. 기대했다가 실망하더라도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기대하기를 멈추는 것은 꿈꾸기를 멈추는 것이고, 꿈꾸기를 멈춘다는 것은 현재의 삶에 대한 열망이 사그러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크게 기대했다가 크게 실망하더라도 크게 기대하는 것을 계속 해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의 특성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우리는 인간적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냥 통상적 공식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들 가운데서 통찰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두를 오가면서 연결하고 일하고 계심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래서 항상 사람이 꿈꿀 수 있고 기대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어떻게 하실까에 대한 그 놀라운 사역의 결과에 대한 꿈꿈을 가지고 서로를 기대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한테 누가 기대하는 것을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기대하지 말으라고 아예 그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러분 실제로 한번 봐보세요. 누군가에게 기대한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장점을 봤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서 어떤 희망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현재에 되어진 그 사람이 아니고 미래에 되어질 그 사람에 대한 모습을 누군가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대하면 실망한다. 기대하지 말자. 이런 루저의 스피릿은 없애버리고 우리들 가운데서 기대를 멈추지 않는, 그 희망하기를 멈추지 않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놀라운 일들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동행하여서 이루어내고 성취하며 변화시킬 미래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을 계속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강하기 때문에 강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약한데 나가 약할 그때에 나는 오히려 더 강합니다. 왜 그런가 하니 그때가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나를 사용하여 일할 수 있는 시간, 환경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의 역사하심에 대한 기대와 내 자신의 연약한 부분들에 대한 하나님의 채우심이 놀라운 결과들을 이루어낼 길을 믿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강하다고 강한 게 아닙니다. 강한 자가 자기의 연약한 점을 모른다면 금방 패배하고 무너져 내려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약한 자가 약한 게 아닙니다. 약한 자가 자기의 약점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 자기의 품 안에서 나를 강하게 하여 사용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는 자가 참으로 강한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설교 멈추면은 좀 빨리 끝나는 느낌이죠. 안 그런가요? 그래서요, 여러분하고 액티비티 하나를 하려고요. 뭐냐면요, <laughs> 그 뒤에 보시면은 제가 놔둔 그 직분과 사역 지원서라는 게 있었죠. 그거 다 좀 나눠주세요. 그래서 오늘 아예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제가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나눠주고 해갖고 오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한두 명 내고 그냥 안 내고 나머지는 땡 쳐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요, 오늘 제가 설교 시간에 이걸 설명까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도해 보시고 그 다음에 작성해서 잠깐 오늘 중으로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뭐냐면요, 소명교회는요, 다른 교회하고는 좀 다르게 자기가 원하는 직분을 가질 수 있는 교회입니다. 목사가 되고 싶으면 목사가 되고 싶다고 틱을 하세요. 그러면 목사로 세워드립니다. 장로가 되고 싶다 그러면 거기다 틱 하세요. 그러면 세워드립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죠? 지금 하고 있는 사람도 싫으면 아니다라고 적으십시오. 그러면 바로 그만두라고 하면 안 되고 한번 상담하고 <laughs> 다시 결정하겠습니다. 거기 보잖아요. 그럼 목사, 평신도 목사, 전도사, 평신도 전도사, 선교사, 평신도 선교사, 이렇게 구별이 돼 있고요. 시무장로, 임기장로, 임기장로는 임기가 있는 또는 자기가 1년 동안 또는 몇 년 동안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고요. 안수집사, 권사, 서리집사, 그리고 기타 명칭, 다른 교회는 이런 거 있는데 왜 이 교회는 없냐, 나 이거 하고 싶다라든가 그런 거 있으면 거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요, 그 사역 지원이 있는데 사역 지원에 보면 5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기획과 실행 사역팀, 전도와 양육 사역팀, 섬김과 관리 사역팀, 예배와 찬양 사역팀, 환영과 교제 사역팀. 대체적으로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맨 밑에다가 자기 이름 쓰시고 전화번호 쓰시고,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여기에는 없지만 내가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특별한 일은 이겁니다라고 생각되는 어떤 분야가 있으면은요, 그 밑에다가 여러분이 적어주시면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동이 오신 분들은 벌써 막 지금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한 가지만 지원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할 때 보니까 막 3개, 4개 팀까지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브루스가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 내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브루스 거의 다 해놨던 그런 느낌이 내가 지금 드네요. 여러분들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 하셔도 되고요. 하나님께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내년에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 풍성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방법이 우리 교회는 딱 맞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니 우리 모두는 빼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다 여기 호주의 어떤 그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충분히 나설 때 나설 줄 알고 자기가 감당해야 될 책임이 이거다라고 했을 때 감당할 줄 아는 그런 그 문화가 우리에게는 있으니까 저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중으로 여러분 작성해 주십시오. 오늘 설교는 제가 이걸 위해서 밑밥을 뿌린 거니까 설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렇게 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약할 때 그때가 강한 겁니다. 내가 부족하다 싶을 때 그때가 바로 준비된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쓰시기 때문에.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내 때로 교만하고 우리들 스스로가 섰다 싶을 때 바로 그때가 넘어지지 않을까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나 세리처럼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우러러보지도 못하는 그 심정의 두려움, 떨림을 갖고 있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겸손하고 상한 심령 가운데 더 함께 하시며 사용하셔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들 가운데서 연약하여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귀한 장점으로 사용하셔서 오히려 주의 주 되심을 드러내고 연약한 사람들을 사용하여서 오히려 강한 자들을 패하게 하시는 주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